우리 다시 만날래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 너의 품 안길래 이 밤이 되도록 내게 말할 거야 나를 좋아한다고 안녕 그대야 요즘 어떻게 지내? 가로수길 걷다가 생각이 나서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 속에 우리들만 없어서 어색했었어 늘 집에 갈땐 한창 뒤돌아보면 날 보며 웃어주던 내가 생각났어 우리 다시 만날래 예쁘게 빛나던 모든 지뢰 옷들이 너무 그리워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. 너를 좋아한다고. 토요일마다 같은 단강공원에 이옷번 하나씩 나눠 끼고서 벚꽃 앤니 같이 듣고 있으면 부러울 게 없었어 너만 있으면 널 사랑할 때 내가 너무 그리워 날 보며 웃어주던 내가 보고 싶어 우리 다시 만날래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. 나를 좋아한다고까지 배 보러 갈래. 널 다시 만나면 내 옆에 기대서 잠들고 싶어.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 곁에 있어줘. 내게 너뿐이라고